지금 태안의 모항항에 와서 첫 캐스팅에 첫 갑오징어가 모습을 보여주네요. 아, 지난주 대호만에서 한을 풀었습니다. 계속 낚시를 <laughs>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Fishing Trip and Tackle의 해조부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인데요. 어, 태안권 모항항으로 향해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옆에 우리 팀 멤버 의다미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.
약 팔백 미터 앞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간조 시간이 열 시 이 분이고 현재 시각이 열두 시인데요. 어, 초들물이 시작된 지 한 두 시간 정도 지난 시점이고, 어, 도착하면은 중들물 시점부터 낚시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낚시를 아무래도 처음 하는 곳이다 보니, 어, 뭐 미디움 라이트와 미디움대를 함께 준비했는데, 어, 제일 고민이 보통 싱커잖아요. 그래서 사 호 싱커를 미디움대에 장착을 해서 먼저 탐색을 해보고 이제 어떻게 낚시를 풀어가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볼 생각입니다. 어, 방금 서해 제도, 서해 대교를 지나서 태안권으로 가고 있는데요. 음, 같이 가시죠.
아, 오늘 모항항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. 어, 의담이님과 함께 어, 간만에 낚시를 와서 어, 수온 십오 도, 그리고 오후부터 시작해서 저녁 열 시 이십 분 간조 시간까지 어, 열심히 해봤는데 그래도 가는 포인트마다 각자 한 마리씩 손맛 보고, 어, 쭈꾸미도 한 마리 잡고, 어, 아홉 시 정도인데, 어, 낚시를 종료하려고 합니다.
아, 이거는 좀 어떻게 어, 막, 자, 몇 개요, 그러면? 토탈.
어, 손맛을 보서, 봐서 다행이긴 한데, 어, 떨군 게 좀 있어 가지고 랜딩 하다가 발 앞에서 이렇게 한 마리씩 떨군 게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어, 갑오징어 낚시를 또 한두 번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음, 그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